2022년도는 다른 거 없다고요? 예, 이 코로나 종식이라고 있습니다. 그죠? 코로나 종식. 그러니까 뉴스가 이제 그렇게 얘기 나오죠. 그죠? 오미크론 확산에도 지금 세계 곳곳에서 마스크 벗고 있어요. 그죠? 입원 환자 줄고 치명률 떨어지고 의료체계 여유가 생긴 거예요. 그죠? 예, 그래요. 영국, 아일랜드 방역 규제 해제했고, 핀란드 식당 영업시간 연장했고, 덴마크는 중대질병에서 제외했습니다. 그죠? 예, 등등 20초 전입니다. 제가 얘기했던 대로 그대로 그냥 진행이 되네요. 그죠? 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오미크론 변이 확산이 이어지고 있는데, <clears throat> 유럽에서 방역 조치를 완화하거나 사실상 폐지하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다. 예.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해야겠죠. 그죠? 장 시작합니다. 예. 거래량이 붙어줘야 됩니다. 거래량이 붙어주지 않는 거는 소용이 없다. 그지? 예, 거래량. 예, 거래량이 붙어줘야 돼. 거래량이 붙어줘야 돼. 거래량. 예, 거래량이 붙어줘야 돼. 소용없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6%입니다. 붕 떠버렸죠? 붕 떠버렸죠? 뜨면 안 돼요. 그죠? 붕 떠버렸어요. 그죠? 30만 주. 안 돼요. 3, 이건 3.7. 이런 거 소용없어요. 이런 거 소용없어요. 오케이. 예, 지금 현재 종목. 예, 오케이. 퍼스텍 한번 잠깐 봅시다. 퍼스텍. 퍼스텍 한번 잠깐 봅시다. 예, 퍼스텍. 스탑. 예, 하면 안 돼. 퍼스텍 스탑. 예, 퍼스텍 하면 안 된다. 퍼스텍 안 돼요. 퍼스텍은 안 됩니다. 퍼스텍은 안 됩니다. 예. 퍼스텍은 왜 안 되냐면요. 여기 쭉 보면요. 예, 이것도 뒤집어졌을 뿐만 아니라 얼마라고 써있어요? BPS가 900원이라고 써있죠. 예, 900원이죠. 예, 900원인데 4,000원 거래되고 있다. 일단 집어쳐야 됩니다. 안 됩니다. 예, 무조건 안 됩니다. 예, 안 됩니다. 예, 어지간해야죠.
시세 포착.
한일단조 한번 보겠습니다. 한일단조. 한일단조는 일단은 가볍게 살짝 여러분들 그냥 한 200만 사시면 되겠습니다. 좀 밀어버릴 수 있으니까. 예. 한일단조. 한일단조는, 예, 한 200만 일단 매수, 저도 일단 500원 매수했어요. 그러고 기다리세요. <clears throat> 한일단조, 예, 한일단조, 이거 안 열리네. 다시 한번. 한일단조는 매수했습니다. 큰 이상은 없어요. 그죠? 근데 문제는 문제는 BPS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예, 문제는 안정성 지표가 조금 불편한 거 한 가지, 그게 지금 단점이죠. 예, 그거 한 가지 단점이지, 다른 거는 일단은 크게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예, 예, 2,800원, 2,900원대니까, 오케이. 예, 올라가죠. 예, 오케이. 예, 예. 일단은, 예, 한일단조, 한일단조, 예, 오케이. 그리고 한일단조는 우리가 사서 들고 가는 종목이었습니다. 한일단조는 우리가 들고 가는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한일단조는 우리가 들고 가는 종목이었습니다. 한일단조. 저는 자가격리 중입니다. 메이누님, 오, 그래요? 자가격리요? 네. 한일단조. 한일단조. 자가격리요? 무슨 일이래? 예. 오미크론이래요? <laughs> 메이누님? 예? 예. 자, 한일단조. 한일단조. 예. 무료 방송이잖아요. 예. 우리는 들고 가는 종목이었고, 한일단조. 요거는 지금 들어오신 분들한테, 예, 예, 매수 신호 드리는 겁니다. 한일단조는 매수 신호 드리는 겁니다. 한일단조. <clears throat> 한일단조. 현재는 이것뿐입니다. 예, 지금은 한일단조 이거 하나입니다. 근데 우리는 한일단조는 사서 지금 들고 가는 종목이야. 안타깝게도 한일단조. 한일단조. 그 다음에 일동제약은 너무 떠버렸죠. 시가 자체가. 그죠? 13% 미친 겁니다. 그죠? 예. 한일단조를 보고 있습니다. 자, 신규로 들어오신 회원님들 축하합니다. 한일단조. 한일단조. 예. 한일단조. 신규로 들어오신 오늘 저기 무료 공개방송이잖아요. 한일단조 매수하셨습니까? 수익 내십시오. 그 매님이 지금 자가격리라는 게 그 지금 오미크론 같은데요. 그 걱정하지 마세요. 한 3일 지나면 그냥 감기처럼 <clears throat> 그냥 가볍게 치유될 수 있는 거니까 너무 심적으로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딸이 확진됐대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예, 그래 긴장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 긴장하실 필요 없어요. 어? 예. <clears throat> 퍼스텍은 아까 900원짜리라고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퍼스텍은 900원짜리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예. 한일단조입니다. 한일단조, 한일단조. 오늘 무료 방송입니다. 예. 한일단조들 사셨는지요? 무료 회원님들은 한일단조 사셔서 수익 이빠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한일단조. 우리는 빨리빨리 더 올라가야 될 텐데. 지금 들어온 건 한일단조 하나고요. 살짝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TBC인데요. TBC 한번 매수해 보겠습니다. 예, TBC. TBC <clears throat> 코드넘버 033830. TBC. TBC. TBC 매수입니다. TBC 매수입니다. TBC 매수입니다. TBC. TBC 매수입니다. TBC. TBC 매수입니다. TBC. 예, 그 머리에는 안 되고요. <clears throat> TBC. TBC 매수입니다. 매수하셨죠? 예. 자, 오늘 한일단조, TBC. 한일단조, TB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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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는데, 어쨌든 정적 갔어요. <clears throat> TBC입니다. TBC, TBC. 지금 저는, 1,000만 원 샀습니다. TBC, 예? 네, TBC. TBC입니다. 자, TBC는 하여튼, TBC는 풀리면서 어쨌든 팔 겁니다. 예, 저는 TBC는 풀리면 팔 겁니다. TBC. 이거 봅시다. 예, 3S 보겠습니다. 700원짜리입니다. 700원짜리. 예, 700원짜리 안 돼요. 700원짜리. 700원짜리는 안 돼요. 700원짜리, 700원짜리. 예, 700원짜리는 안 됩니다. 700원짜리라. 아유, 이렇게 좀 대충 겁시다. 가져가면 좋고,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매도됐습니다. TBC. TBC. 예, 14% 왔고요. 이 신호가 왔으면은 일단 아웃입니다. 오케이. TBC. 예, 끝. 네, TBC. 끝. 네. TBC. 끝. 네, TBC. 끝. TBC. 끝. TBC. 끝. 네.
TBC 끝. 그래서 오늘 71만 8천원, 1000만원에 71만 8천원 끝. 예, TBC, 여러분들이 보여드렸습니다. TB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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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BC. 됐죠? 예, TBC, TBC, TBC. 그리고 한일단조, TBC 한일단조 정적입니다. 예, 무료 회원님들 들어오셔서 TBC 수익 축하, 한일단조 축하, 우리는 그 들고 있었던 겁니다. 예, 저는 사서 들고 있었던 겁니다. TBC, 예, TBC, 예, 정적, 오케이.